어, 갓 교역자 생활을 시작한 전도사들에게는 몇 가지 아주 큰 꿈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 모든 설교를 다 해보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어, 잘 알고 있는 어, 명설교가라고 불리는 몇몇의 어, 신학자들처럼 명설교가가 되거나 아니면은 어, 역사를, 역사에 기릴 만한 멋진 설교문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에게는 그것보다 아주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빨리 수요예배가 끝나는 것입니다. <laughs> 참 부끄럽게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 마치 전쟁이라도 난 것처럼 두 번 하면 세상이 끝날 것처럼 그렇게 요란스럽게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에게는 이 자리가 굉장히 귀하고 떨리는 자리인데요. 여러 가지로 많은 우여곡절 끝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설교를 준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저의 영적인 상태, 상태도 돌아볼 수 있도록 해주신 참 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리에 저와 함께 계신 우리 모든 올곧은교회 성도님들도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 예배자의 모습이 무엇인지 함께 어, 발견하는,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내용은 어, 여러분들께서도 익히 너무 자주 듣고 알고 계시는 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비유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를 한번 다시 한번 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 저를 쳐다보시는 시간 반, 성경을 보시는 시간 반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전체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쭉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십오 절에 이십오 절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목적으로 무엇을 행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고 질문합니다. 이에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느냐고 반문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이십칠 절에 율법교사가 율법의 핵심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웃 사랑의 정신을 요약적으로 아주 잘 대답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그의 대답이 옳다고 인정해 주시면서 그 율법대로 온전히 행할 수만 있다면 어, 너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음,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기에 앞서서 십 장 이십일 절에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을 숨기신다고 이미 찬양하고 계십니다. 어, 이 율법, 이 율법 교사가 정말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사람이었다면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예수님의 대답을 바로 이해했을 것이고 거기서 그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율법교사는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이십구 절인데요. 이 율법교사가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서 어, 누가 자신의 이웃인지 예수님께 재차 묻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직설적으로 누구라고 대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절에 걸쳐서 사마리아인 비유를 통해 대답을 해주십니다. 어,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이야기의 교훈은 아주 명확히 드러납니다. 어, 이십육 절에 보시면 나오지만 첫째로는 하나님 사랑이고 둘째는 이웃 사랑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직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율법교사의 입을 통해서 스스로 대답할 수 있게 하셨고 십계명으로부터 시작하여서 구약과 신약을 크게 관통하는 성경의 전체의 통일성이 이 큰 두 명, 두 계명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 절 한 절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뜻을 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 사랑입니다. 어, 문맥상으로 볼 때 분명히 이 율법교사는 어, 예, 어, 예수님이 사람들을 가르치시던 중에 제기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것은 이십오 절에 나오는 단어 일어나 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율법교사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수님께 물었다는 어, 그 이야기입니다. 이 율법교사는 율법의 전문가였고 유대 종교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경을 연구하는 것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었고 유대인과 유대 종교의 모든 전통을 이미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교사는 진리를 알기 위한 열정에서가 아니라 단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그 질문을 합니다. 당시 예수님은 전통 유대인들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던 율법을 경시하고 잘 지키지 않았다는 소문이 회자되었고 있었기 때문에 교활한 마음을 가지고 난해하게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의 발언 중에 이단적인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 내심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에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직접 대답을 하지 않으시고 율법교사가 스스로 대답할 수 있도록 다시 유도를 하시는데요. 그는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을 하면서 어, 신명기 육 장 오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어, 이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어, 정통파 유대인들은 지금, 지금까지도 어, 어, 율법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정통파 유대인들은 성구함 또는 테필린이라고 불리는 작은 가죽 상자, 가죽 상자를 이마와 왼팔에 붙이고 다닙니다. 여기에는 구약 성경의 율법 구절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은 신명기 육 장 팔 절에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라는 그 명령을 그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관습입니다. 어, 이러한 사실만 봐도 이 율법 교사는 당연히 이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있었을 테고 매일같이 이 말씀을 상기하면서 매일매일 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구절에서 사랑하라로 표현된 헬라어 원어의 뜻은 헌신적으로 사랑하라는 어, 뜻인데요. 이것은 율법이 규정하고 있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항상 변함이 없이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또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이 남을 사랑하라는 매우 준엄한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것은 평생 동안 단 한 번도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변함이 없이 사랑하라는 명령인데요. 사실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지만 어, 적어도 인간이라면 이게 불가능하다는 걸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율법 교사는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우리 다 잘 알고 있듯이 우리 모두는 죄로 죽었던 죄인입니다. 그 죄에서 해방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나 우리의 어떤 조건과 공로와 상관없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피밖에 우리가 의지할 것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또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함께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는 이미 죄로 죽었고 그로 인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조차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런 대가와 조건도 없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완전한 연합을 이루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어, 이 순간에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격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이 주는 어, 두 번째 교훈은 이웃 사랑입니다. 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이 율법교사는 어, 거기서 그치지 않고 자기를 옳게 보이기 위해서 예수님께 또 다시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미 율법교사는 그가 생각하는 그의 이웃인 동족들, 즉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자신이 사랑을 다 베풀었고 어, 그렇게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었고 그 사실을 예수님께 자랑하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정을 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또 다시 다시 뜻밖의 대답을 하십니다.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어, 이제부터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의 시작입니다. 어, 지리상, 지리상으로는 어, 예루살렘은 해발 칠백 미터 이상의 고지대에 있고요. 여리고는 어, 해수면보다 낮은 이백오십 미터 낮은 저지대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예루살렘부터 여리고로 내려오는 것이 어, 굉장히 길고 먼 길이었다는 뜻인데요. 어, 어떤 역사학자들은 이 길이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 길은 매우 비탈졌고 어, 매우 어, 바위가 많고 황량해, 황량했기 때문에 강도들이 어, 은신처를 숨겨놓기에 가장 안성맞춤인 어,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위험했고 그 시대에 어떤 사람들은 이 길을 피의 길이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악명 높은 길이었다고 합니다. 그 길 위에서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났는데 그냥 일반적인 다, 단순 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물건도 빼앗고 옷도 찢어서 버리고 때리고 거의 반쯤 죽을 정도의 상태를 만들어 놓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자기 혼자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도움을 받지 않으면 곧 죽게 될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세 명의 등장인물이 어, 이제 나오는데요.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시면 어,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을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나오는 제사장은 아마도 예루살렘 성전의 의무를 다 마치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어, 자기 집 또는 고향이었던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비유에 등장하는 제사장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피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첫째는 그 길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위험한 곳이었기 때문에 본인도 강도를 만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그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둘째로는 어, 율법, 율법적으로 봤을 때에 시체를 만지면 이 사람은 부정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뭐 이후에 어쨌든 간에 강도 만난 사람을 돕지 않았고 의도적으로 그를 피해갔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삼십이 절의 레위인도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어, 하나님과 백성에게 봉사하기 위하여 선별된 지파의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레위인들은 제사장보다는 낮은 지위였지만 유대의 종교 특권층에 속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레위인 역시 예루살렘에서 자기 집 또는 고향인 여리고로 돌아가는, 돌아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제사장을 도와서 성전 일을 하고 왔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제사장과 같이 죽은 사람의 시체를 접촉하면 부정하게 되는 데, 아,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그 역시 강도를 만난 사람을 돕지 않고 고의적으로 그 길을 피해갔습니다. 그러나 이 비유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할 것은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왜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냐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 도와주지 않았냐는 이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도와주지 않았다는 그 사실 자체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본문이 도와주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그 이유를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지 않고 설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추측도 하지 않는 것이 성경적으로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 비유에서 우리가 정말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이어 삼십삼 절에 나오는 이웃사랑의 표본으로 등장하는 사마리아인입니다. 어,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와서 갚으리라 하였으니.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구절에서 주목해봐야 할 사마리아인에 대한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었다는 사실이고, 또 한 가지는 어, 이 사마리아인의 행동입니다. 어, 먼저 사마리아인에 대하여서 우리가 알아볼 텐데요. 사마리아인에 대하여 설명을 하려면 우리가 누가복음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으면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비록 누가복음의 정확한 기록 연대는 알기는 어렵지만 어, 주후 칠십 년 또는 팔십 년 그 어간의 성경이 쓰여졌을 거라는 의견에 많은 신학자들이 동의를 합니다. 어, 그렇다고 했을 때 어, 일 세기 당시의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순수한 아브라함의 혈통이고 어, 사마리아인들은 혼혈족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매우 불결하고 어, 매우 어, 그들과 적대적이었고 그들을 매우 증오하였고 매우 싫어하였습니다. 그래서 상대조차 하지 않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아주 의도적으로 사마리아인을 핵심 등장인물로 등자, 등장시키시긴 하셨지만 더욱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사마리아, 사마리아인이었다는 그 사실보다는 이 사마리아인이 이 강도 만난 자에게 했던 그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야 해봐야 될 어, 사실입니다. 그 행동은 우리 이 방금 전에 제가 읽어드렸던 그 성경 구절에도 잘 나와 있지만 총 일곱 가지로 나, 나눌 수 있는데요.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삼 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첫째로 삼십삼 절에서 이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물론 이 사마리아인은 어, 당시 제사장이나 레위인 같이 의식적인 부정을 걱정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앞선 두 사람과 동일한 상황이었던 것은 이 사마리아인 역시 이 길을 지나갈 때 강도를 만날 수 있을 그럴 두려움에 본인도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마리아인에게는 강도 만난 사람에 대한 그 긍휼한 마음이 자신의 이 두려움보다 더 앞섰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대조적이죠. 그리고 둘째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에게 가까이 갔습니다. 이 행동은 앞서 지나간 제사장과 레위인과는 달리 두 사람은 모두 피하여서 반대길로 피하여 지나갔지만 사마리아인은 오히려 강도 있는 쪽으로 가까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세 번째 내용이 나오는데요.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에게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어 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삼십삼 절에서 우리는 이 사마리아인이 여행 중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여행, 여행자들은 비상시를 대비해서 상처에 싸맬 수 있는 붕대를 가지고 다니거나 아니면 치료제로 그 당시에 널리 사용되었던 올리브 기름이나 포도주를 가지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보통 기름은 상처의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덧나지 않게 해주는 역할이었고요. 포도주는 살균 역할을 어, 하는 기능을 했습니다. 뭐 사실이 어쨌든 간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마리아인이 그를 치료해 주었고 그를 다시 어딘가로 데려가려고 노력했다는 사실입니다. 어, 네 번째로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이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갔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자력으로 움직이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던 강도 만난 사람을 자신의 낙타에 태웠고 결국에 그 결과, 결과적으로는 본인은 주막까지 걸어갔다는 뜻입니다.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낙타에 태우고 본인은 걸어서 주막까지 이 자를 인도해서 갔다는 뜻이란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를 케어할 수 있는 좋은 장소를 찾아서 아마 갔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하룻밤 동안에 돌보아 주었습니다. 삼십오 절 첫 단어가 그 이튿날이라고 시작됩니다. 이 말은 곧 자신의 여행 중에 어떤 스케줄을 할애하여서 하룻밤 동안 밤이 새도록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돌보아 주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밤새 간호했다는 거죠. 여섯 번째로 사마리아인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강도 만난 사람을 돌보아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 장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포도원 품꾼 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한 데나리온은 어, 품꾼, 품, 어, 하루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어떤 역사가는 동시대 이탈리아의 하루 숙박비가 어, 로마 화폐로 삼십이분의 일 데나리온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이제 통용, 이스라엘에서도 이것이 통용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금액은 약 두 달, 약 두 달 정도 숙박을 할 수 있는 숙박 비용이었다고 합니다. 뭐 다른 어떤 신학자에 의하면은 당대의 숙박비는 십이분의 일이었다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 비용은 보름치 이상의 굉장히 많은 액수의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금액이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이와 같이 사마리아인은 성심성의껏 자기의 것을 희생하여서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마리아인은 부비가 더 들면 추가 비용이 더 발생하게 된다면 자기가 돌아와서 반드시 갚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갚으리라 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단순히 그냥 내가 미래에 와서 갚겠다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이걸 꼭 와서 다시 갚겠다라는 아주 강한 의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어, 몸이 조금 더 아직 낫지 않아서 회복이 되지 않아서 어, 조금 더 유숙을 하게 되거나 여타의 다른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하게 된다면 본인이 여행이 끝난 후에 다시 돌아와서 그 모든 비용을 다시 지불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위에 일곱 가지 행동을 볼 때 우리는 사마리아인이 정말 성심성의껏 또 물심양면으로 자기의 것을 다 할애하고 희생하여서 그를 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다 마치시고 본래의 율법교사의 질문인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그, 그 질문을 바꾸어서 누가 이웃이 되어주었느냐? 라고 그 내용의 의미 자체를 바꾸어서 다시 물어보십니다. 율법교사는 자신에게 기준을 두어서 질문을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기준을 두어서 역으로 질문을 하시고 과연 내가 그러한 이웃이 되어 주었는가? 과연 율법교사 자네가 그런 이웃이 되어 주어 있는가? 라고 생각하게끔 다시 한번 질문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선한 사마리, 사마리아인과 같이 좋은 이웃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어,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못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이웃 사랑을 결코 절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하지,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으며, 만약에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위선자이고 거짓말쟁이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인처럼 예수님도 아무런 조건 없이, 정말 아무런 대가도 없이 죄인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이렇게까지 확실하게 증명하신 그 사랑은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범접할 수 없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궁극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따라잡을 수조차, 상상할 수조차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 사랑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겠다는 그 마음, 그 사랑, 그 사랑을 담기 위하여 몸부림치며 구하는 우리의 그 선한 마음과 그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진정한 이웃으로 보내신 헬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의 마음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더 좁게는 우리 가정에서 먼저 그 사랑을 실천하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 죄송스럽고 부끄럽게도 이 말을 하고 있는 제 자신이 먼저 잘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아내와 소미와 보미에게도 어, 정말 어, 못난 남편 또 못난 아버지로 살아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정말 많은 사랑이 필요하고 많은 도움이 필요한 우리 가정의 아내와 아이들이지만 <clears throat> 제 이익을 위해서, 제 욕심과 저의 편의를 위해서 조금 더 이기적으로 행동할 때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본, 모든 분들에게 한번 어, 감히 부탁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정에서의 나의 모습, 직장에서의 나의 모습, 또 학교에서의 나의 모습, 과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참 신자의 모습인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이 꼭 그렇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본문의 율법교사처럼 비록 성경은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잘 모르는 사람은 아닌지, 이미 율법은 사랑으로 완성되었지만 그것에 매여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잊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히 교만을 떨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어, 이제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를 어, 들려드리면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영국의 명문대 출신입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케임브리지라는 대학교를 졸업한 후에 자신의 출세와 부귀와 명성을 뒤로한 채 사십육 년간 선교사로 중국과 인도와 중앙 아프리카를, 아프리카를, 아프리카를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합니다. 선교를 다짐하고 처음 이십 년간 중국에서 사역하던 그는 천구백십삼 년에 아프리카로 사역지를 옮기겠다고 다짐합니다. 몇몇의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이 선교사님에게 가서 선교지를 옮기시는 것을 반대합니다. 선교사님, 이십 년 동안 이미 중국에서 많은 선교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걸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아프리카까지 가서 고생하실 이유가 있습니까? 그때에 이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것이 사실이라면 내가 그분을 위해 하는 그 어떤 희생도 결코 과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이 사람은 영국의 학생 복음운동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씨티 스터드 선교사님이십니다. 그에게 있어서 자신의 대학, 스펙, 학력, 재물은 잠시 아름답게 피었다가 금세 져버리는 벚꽃과 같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오로지 그의 관심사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그의 이름, 그리고 그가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 신자, 참 예배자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 주변에 십자가의 복음이 필요한 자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기꺼이 이웃이 되어주며 먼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오늘 이 본문이 이야기하는 영적인 의미에서의 진정한 이웃이 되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삶으로 드리는 영적인 예배를 회복한 참 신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